개와 고양이. 옛날 옛적에 자식 없이 외롭게 사는 부부가 있었어요. 부부는 매일같이 자식을 낳게 해달라고 정성을 다해 빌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꿩 한 마리를 잡아왔는데 신기하게도 아내가 그 꿩을 먹고는 아기를 가졌지 뭐예요. 10달을 채우고 아내는 건강한 아들을 낳았어요. 그놈 참 날 닮아 잘생겼구나. 남편은 덩실덩실 춤이라도 출 듯이 기뻐했어요. 부부는 뒤늦게 얻은 아들을 금이야 옥이야 키웠지요. 세월이 흘러 아들은 듬직한 총각이 되었어요. 아들은 늦게 보았지만 며느리는 일찍 보고 싶어요. 마침 이웃 동네에 참한 색시감이 있어서 부부는 아들을 장가들이기로 했어요. 아들은 혼례복을 차려입고 색시를 맞으러 떠났지요. 그런데 이 일을 어쩌면 좋아요. 고갯길을 막 넘어가는데 글쎄 커다란 구렁이가 입을 떡 벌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깜짝 놀란 아들은 눈앞이 캄캄했어요. 하지만 애써 마음을 가라앉히며 말했어요. 부모님 소원이 나를 장가들이는 것이니 제발 혼인만 치르게 해다오. 그 다음에 나를 잡아먹으려무나. 그래, 좋다. 대신 약속을 꼭 지켜야 한다. 색시집에 도착한 아들은 벌렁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혼례를 치렀어요. 혼례를 치른 첫날 밤 신랑의 얼굴빛이 어두운 걸 보고 색시가 조용히 물었어요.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셔요? 신랑은 색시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어요. 서방님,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잖아요. 분명 좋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신랑과 색시는 날이 밝자 신랑집을 향해 집을 나섰어요. 고갯마루에 이르자 구렁이가 기다렸다는 듯 스르르 다가왔어요. 색시는 신랑을 막아서며 말했어요. 우리 서방님을 잡아먹으려면 내 살길부터 마련해다오. 구렁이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여섯 쪽 난 요술구슬을 주었어요. 첫째 쪽을 살살 문지르면 음식이 나오고, 둘째 쪽을 솔솔 문지르면 옷이 나오고, 셋째 쪽을 솔솔 문지르면 집이 나오고, 넷째 쪽을 술술 문지르면 보물이 나오고, 다섯째 쪽을 슬슬 문지르면 약이 나온다. 그러니 이걸 갖고 가서 살아라. 그럼 여섯째 쪽을 문지르면 어찌 되느냐? 그건 쓸 일이 없을 테니 몰라도 된다.
여자 혼자 살면 쓸 일이 생길지 어찌하느냐. 어서 알려다오. 구렁이는 잠시 망설였어요. 여길 문지르면서 미운 놈 죽으라고 외치면 죽게 된다. 색시는 얼른 여섯째 쪽을 문지르며 소리쳤어요. 구렁이 네 이놈 죽어라. 그러자 정말로 구렁이가 그 자리에 풀썩 쓰러지더니 죽고 말았어요. 색시의 지혜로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신랑은 색시와 함께 구렁이가 준 요술구슬을 살살 문질러 봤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음식과 옷과 약과 보물이 나오더니 초가집이 사라지고 대궐 같은 기와집이 우뚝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신랑과 색시는 요술구슬 덕분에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랑의 친구가 찾아왔어요. 여보게, 갑자기 부자가 된 방법 좀 알려주게나. 신랑은 요술구슬 이야기를 조목조목 들려주었어요. 잠깐 보고 줄 테니 그 구슬 좀 빌려주게. 신랑은 아무 의심 없이 요술구슬을 친구에게 내주었지요. 그런데 그날 밤 친구가 요술구슬을 가지고 도망을 가버렸지 뭐예요. 요술구슬이 사라지자 놀랍게도 집이 다시 가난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신랑은 나무를 해다 팔고 색시는 나무를 뜯어다 팔았지요. 하루는 신랑이 나무를 해오다가 불쌍한 개 한 마리를 데려왔어요. 색시는 나무를 뜯어오다가 가여운 고양이 한 마리를 데려왔지요. 가난한 살림이었지만 부부는 개와 고양이를 정성껏 보살펴 주었어요. 개와 고양이는 고마운 부부에게 보답을 하고 싶었어요.
야옹, 주인님이 그러는데 예전에는 요술구슬이 있어서 잘 살았대.
그래? 우리가 그 구슬을 되찾아오자. 개와 고양이는 출렁출렁 강을 건너 구슬을 훔쳐간 친구네 집을 찾아갔어요. 친구네 집에 다다른 개와 고양이는 요술구슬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했어요.
가만,
쉿! 고양이는 곳간으로 들어가 대장쥐의 목덜미를 잡았어요. 고양이는 숨어있는 쥐들이 모두 듣도록 크게 소리쳤어요.
야옹, 쥐들은 듣거라. 이 집 주인이 가지고 있는 요술구슬을 당장 찾아와라. 그러면 너희 대장을 살려주겠다.
놀란 쥐들은 집안을 샅샅이 뒤져 요술구슬을 찾아다 주었지요. 고양이는 구슬을 받자 약속대로 대장쥐를 풀어주었어요. 그때 개가 냉큼 구슬을 입에 물었어요. 자기가 주인 부부에게 구슬을 갖다 주고 싶었거든요.
구슬을 문 개와 고양이는 다시 출렁출렁 강을 건넜어요. 고양이는 구슬이 잘 있는지 걱정이 됐지요. 그래서 개에게 물었어요.
구슬은 잘 갖고 있니?
그런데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구슬을 빠뜨렸니? 왜 대답을 못해?
구슬을 물어서 말을 할 수 없는 개는 답답했지만 꾹 참고 더 빨리 헤엄쳤어요.
너 정말 구슬 잃어버렸구나. 그렇지? 어서 대답해.
그러자 참다 못한 개가 냅다 소리를 질렀어요.
야, 구슬이 입에 들어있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
순간 구슬이 풍덩 강물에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구슬을 강에 빠뜨렸으니 찾긴 글렀어. 다 네 탓이야.
개는 강을 건너자 씩씩대며 집으로 달려가 버렸어요. 하지만 고양이는 미안한 마음에 차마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지요. 그때 물고기 한 마리를 보았어요. 강을 건너오느라 배가 고팠던 고양이는 물고기를 덥석 베어 물었어요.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서 요술구슬이 또르르 굴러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고양이는 요술구슬을 입에 물고 한달음에 집으로 갔어요. 용하기도 하지. 내가 구슬을 찾아왔구나. 부부는 고양이를 품에 안고 기뻐서 어쩔 줄 몰랐어요. 요술구슬 덕분에 부부는 다시 부자가 되었지요. 그날부터 고양이는 방 안에서 귀여움을 독차지하며 살게 되었고 개는 마당에서 집을 지키며 살게 되었어요. 개와 고양이가 만나기만 하면 으르렁거리는 것도 이때부터라지요.